그래, 아무튼 다시 시작했어?
응.
어, 그래? 자, 박수 치고 시작할게요, 교감쌤. 그러면은 2023학년도 경희대학교 산업디자인과 합격한 안녕하세요. 저는 2023학년도 경희대학교 산업디자인과에 합격한 김우정이라고 합니다.
와, 수시 시험을 보러 가셨는데 시험장에서 있었던 일들이나 특이사항이나 해프닝 같은 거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네. 저는 일단 이제 경희대 실기대회를 나갔었는데 그때는 이제 실기 고사실에 시계가 있길래 이번에도 당연히 있겠거니 하고 약간 까먹은 것도 있는데 괜찮겠지 하고 시계를 안 가져왔거든요. 근데 없는 거예요, 시계가.
어,
그래서 진짜 이거는 100% 떨어질 것 같다 이러면서 또 그렸는데 어떻게 그렸냐면 그래서 옆에 있는 사람들 거 계속 보면서 이 사람들 속도에 맞춘다기보다 이 사람들보다 더 빨리 그려야겠다 싶어가지고 어떻게든지 좀 더 빨리 그리려고 했고 그 다음에 그때 제가 반팔 반바지를 입고 갔는데 너무 추운 거예요, 진짜 막. 그래서 손을 막 이렇게 뭘 이렇게 색연필 잡거나 하면은 이 상태에서 막 안 펴지는 거예요, 손이. 그래서 진짜 막 손이 다 굳은 채로 진짜 너무 힘들게 그림을 그렸었던 게 기억이 납니다.
그랬군요. 스릴 넘치는 시험장이었네요.
그쵸.
그리고 미술 입시를 좀 오래 했다고 알고 있는데 그럼 미술 입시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 무엇이었나요?
네. 흔히들 말하지만 어린이집 다닐 때부터 저는 미술이 너무 좋았고 예고의 개념을 좀 알게 되고 아, 예고 입시를 해봐야겠다 하고 예고 입시를 한 반년 정도 했는데 심지어 근데 예고 입시는 좀 하다가 이제 진짜 미대 입시를 열심히 해보자 해서 이제 예고 입시할 때 선생님의 추천으로 이제 영원한 미술에 오게 돼서 이렇게 입시를 하고 합격을 했네요.
경희대학교를 준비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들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경희대학교는 일단 실기 유형이 딱 정해져 있잖아요. 경희대학교만에 이렇게 반반으로 하고 옆에 소묘하고 디자인하고 이런 식으로 이 점을 이용을 해가지고 저는 솔직히 둘 다 당연히 잘해야겠지만 소묘에 좀 더 비중을 좀 두는 편이어가지고 제가 자신 있기도 했고 그래서 저는 이제 수시 때지만 그래도 소묘를 정말 크게 했습니다. 저는 진짜 그 한 면을 꽉 채워서 소묘를 했고 저보다 크게 한 사람이 없었어요. 고사실에. 엄청 크게 했고 밀도도 정말 높게 했고 제가 블랙을 정말 잘 찍었다고 생각을 들기도 했었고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기초 디자인 부분은 일단은 주제로 무조건 시선이 가게 해가지고 모든 요소들을 좀 주제 방향으로 끌고 갔고 딱 주제에서 모든 대비와 블랙이 다 나오게 해가지고 제 합격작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가운데 블랙이 다 몰려 있거든요.
어,
그런 점을 좀 이용하면은 합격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그렇군.
둘이 합쳐도 10분이 안 되네.
하나 더 해보자.